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드디어 고난리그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고난리그 티저에서 등장한 웨타를 보고 저는 도대체 어떤 내용을 다루길래 웨타가 나오는 거지? 라는 의문과 함께 많은 상상을 해보았었는데 내 상상은 다 틀렸었구나라는 걸 공개된 고난리그 이야기를 보고 이해가 되었습니다. 고난리그는 아즈메리 방랑자들과 함께 취록의 야생림에 내린 고난을 정화하며 고난의 근원인 연무 속의 왕을 쓰러뜨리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고난리그가 수학의 배경인 신성한 숲과 숲의 관리자 오샤비와도 연관된 스토리가 있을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제가 잘못 이해하고 설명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은 너그러이 댓글로 바로잡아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패치노트의 볼륨도 꽤 크다 보니 이 영상 하나에서 모든 걸 다루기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이야기에서는 핵심만 가볍게 이야기해 볼 텐데요. 그럼 고난리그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난리그는 지역마다 존재하는 무성한 통로를 통해 취록의 야생림으로 입장을 해야 합니다. 이 야생림은 고난으로 인해 어둠으로 뒤덮여 있고 캐릭터가 이동할 때마다 신성한 도깨비불의 도움을 받아 어둠을 제거해 나갑니다. 이렇게 어둠을 제거할 때 필요한 도깨비불의 자원은 한정적이라고 하고요. 이미 밝혀진 지역을 이동할 때에는 도깨비불이 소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직 어둠이 제거되지 않은 위치에 있는 몬스터들은 우리를 공격할 수 없고 우리도 그 몬스터들을 공격할 수 없다고도 하는데요. 참고로 야생림으로 이동할 수 있는 무성한 통로는 환영의 거울과 비슷하달까요? 지역에 입장한 뒤 플레이어 근처 시작 지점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생림을 탐험하다 보면 세 가지 유형의 도깨비불을 마주하게 되고 이 도깨비불을 따라가다 보면 NPC, 성소, 몬스터 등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네요. 어둠을 밝히는데 필요한 도깨비불을 다 소모하면 원래의 지역으로 돌아갈 수 있는 포탈이 열리게 되고 되돌아오면 고난에서 해방된 도깨비불이 해당 지역의 몬스터를 강화한다고 합니다. 이 도깨비불이 적용되는 몬스터는 희귀도에 따라 우선순위가 정해진다고 하고 도깨비불은 지역을 생성할 때 함께 생성되는 몬스터 외에도 균열처럼 이후에 생성되는 몬스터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도깨비불은 수확 생기와 동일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파란색의 원시 도깨비불은 아이템 희귀도를, 보라색의 야생 도깨비불은 아이템 수량을, 노란색의 혈기 도깨비불은 화폐 아이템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야생림을 탐험하다 보면 아즈메리 방랑자들을 만나게 되고 이 방랑자들을 통해 야생림 전직 클래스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기디의 인터뷰 내용을 능력자분이 커뮤니티에 번역해주신 것을 보면 이 야생림 전직 클래스는 액트 2장에서 1명을 발견하고 액트 5장에서 3명의 NPC를 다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야생림 전직 클래스 포인트는 총 8개를 얻을 수 있는데 도깨비불을 수집하거나 야생림에서 몬스터를 처치하는 방식으로 4포인트 정도를 얻을 수 있고, 야생림의 미니보스를 처치해서 2포인트를 얻고 마지막 2포인트는 80레벨 이상의 고난 보스를 처치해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고난 보스의 난이도는 성역의 리키아 정도일 것이라고 하네요. 야생림 전직 클래스는 플라스크와 무기를 강화하는 마지의 간수, 혈마법과 저주, 그리고 시체를 활용하는 연무의 마법사, 일반 전직 클래스의 스킬에 기반하는 다양한 효과가 부여된 부적을 활용하는 야생림 원시술사 3개가 있습니다. 이번 고난리그 컨텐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똑같은 빌드여도 3개의 야생림 전직 클래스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느낄 재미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마지의 간수로 활용 가능한 팅크는 무기에 부여되는 효과라 공격 스킬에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야생림 전직 클래스를 통해 기대할 수 있는 파밍 하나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야생림 원시술사의 늑대의 포효를 활용해서 시체를 뒤지는 파밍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함성을 질러 시체에서 아이템을 얻을 때에는 지역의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의 영향을 받고, 기본적으로 시체가 있어야 시체를 뒤질 수 있으니까 시체가 폭발하거나 파괴되면 안 됩니다. 벌써 커뮤니티에선 디아 삥바바가 왔다고 싱글벙글 <laughs> 이야기하던데 많이 웃겼습니다. 다시 원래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3개의 야생림 클래스는 클래스별 다양한 전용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에는 도깨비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도깨비불은 거래가 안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도깨비불을 활용해서 구매한 아이템은 거래가 된다고 하니까 최대한 도깨비불로 아이템을 많이 구매해서 판매하면 되겠죠? 그리고 야생림 전직 클래스는 언제든 야생림을 탐험하다 만나는 NPC를 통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고난 컨텐츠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이제 핵심 컨텐츠의 큰 변경사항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늘 보상이 너무나 형편없다고 말이 많았던 변형이 삭제됩니다. 이와 함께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이 염원하던 결전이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변경사항에 맞춰 변형과 관련된 아틀라스 패시브는 결전 관련 패시브로 대체되었고, 기폭제는 결전에서 얻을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변형에서 얻던 아이템화된 샘플은 이제 전부 삭제되고요. 변형 갑충석 또한 결전 갑충석으로 대체됩니다.
또한 더럽혀진 기폭제가 추가되고요. 이제 기폭제는 결전의 주요 보상이 될 것이고 이제 결전 이외의 컨텐츠에서는 얻을 수 없거나 얻는 양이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변형 고유 아이템은 이제 world drop으로 변경된다는 것과 이와 함께 변형 보관함은 결전 보관함으로 바뀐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제 대격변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의 변성젬 시스템을 이야기해야 할 것 같은데요. 변성젬 시스템은 그동안 스킬젬에 적용되던 대체 퀄리티, 투구 enchant와 리그에서는 얻을 수 없지만 standard에는 남아있는 특정 스킬을 강화하는 고유 jewel을 통합한 시스템입니다. 이제 영원한 미궁 마지막에 등장하는 신성한 샘은 젬 제작 장치로 변경되어 스킬젬과 보조젬을 다양한 선택지를 활용해서 젬을 강화하거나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가볍게 공개된 영상 속 변성젬 스킬의 다양한 효과를 봐볼까요?
For example, Frostbomb of Instability. It changes it from a cooldown skill that you can cast occasionally for a large explosion into a skill that you can cast continuously but deals less damage and doesn't apply cold exposure. It changes the role of Frostbomb from a utility skill into a main damaging skill. Another example is Detonate Dead of Scavenging. You can't use it on corpses that were created by Desecrate or Unearth, but in exchange it does a whole lot more damage. You won't be able to use it as your main reliable source of damage, but it's a great skill to use as a 4-link utility to get some extreme burst damage. Raise Zombie of Falling. Instead of raising a zombie from a corpse, you summon them from midair. They fall to their death, dealing AoE damage where they land. While this sounds like a physical damage version of Firestorm, you should consider that it scales with minion damage and also triggers on-death minion effects.
이처럼 변성젬 시스템은 기존의 스킬젬 시스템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형태의 변경점이라 다음 리그에 선보여질 다양한 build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러한 변성젬 시스템의 등장으로 이제 강탈에서는 더 이상 대체 퀄리티 gem이 등장하지 않게 되고요. 기존의 대체 퀄리티 gem을 포함해서 보상이 조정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대체 퀄리티 gem도 제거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변성젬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기존 스킬젬의 quality 효과를 대폭 강화하는 형태로 스킬젬의 quality가 의미 있는 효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회오리 사격의 20 quality 효과는 부가투사체의 한 발 추가 발사이고요. 뼈박살은 20 quality 효과로 외상 1당 피해 1% 증폭입니다. 대부분의 스킬젬 quality 효과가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언급한 두 개 스킬 외에 관심 가지고 있는 스킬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난리그에서 변경되는 주요한 내용들에 관한 이야기는 어느 정도 한 것 같은데요. 그럼 다양한 밸런스와 관련해서 주목할 만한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핵불지라고 줄여 말하는 사술폭발 지뢰 build의 직접적인 nerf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뢰보조젬의 투척 속도와 관련된 nerf들이 있었네요.
그리고 이게 좀 치명적인 조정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너무나 뜬금없게 흔히 RF build로 이야기하는 정의의 화염 스킬이 큰 nerf를 당했습니다. 스타터 build로 RF build를 계획하셨던 분들은 관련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 마찬가지로 소용돌이가 이제 즉시 시전에서 0.75초의 시전 속도를 가지는 스킬로 변경되는 nerf를 당했습니다. 이것도 소용돌이 build의 치명적인 변경점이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이제 반대로 속죄의 낙인에는 큰 buff라고 보여지는 변화가 있었고 신성한 진노는 큰 buff를 받았습니다. 두 개 스킬 모두 buff를 좀 세게 받은 듯 한데요. 이 두 개 스킬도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선조리그에서 가장 논란의 대상이었던 금지된 성역과 관련해서 금지된 성역 입장에 필요한 금지된 책의 drop률이 감소하였고 금지된 성역의 보상을 복제해주는 유물의 drop률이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고유 아이템과 관련해서 별의 재의 효과인 스킬의 점유효율 증가 속성이 이제 사라지고요. 그리고 열기와 오한의 효과 중 하나인 동결된 적을 상대할 때 냉기 피해의 100%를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해주던 이 수치가 30%로 조정됩니다. 용송곤니의 비상 모조품에 부여되는 수치도 조정되고요. 카옴의 혼백은 이제 재생 300당 경로 1재생으로 크게 nerf됩니다. 랄라캐시의 조바심도 nerf되는데 각 충전의 최대 개수로 계산된다는 게 저는 정확히 내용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이거 잘 아시는 분은 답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고난리그 공개에서 언급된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글래디에이터의 개편이 없었고 신규 스킬의 추가도 없어서 아쉬웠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이 변성젬 시스템의 추가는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요소입니다. 게임이 많이 변경되는 만큼 큰 문제 없이 고난리그는 재미난 리그가 되길 바란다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제가 정리한 내용 중에 놓친 중요한 이야기가 있거나 잘못 표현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추가해 주시거나 너그러이 바로잡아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가오는 고난리그에서 모두 등밀어 등마피하세요.